이천십삼 년 러시아에서 한 남성이 자신의 고양이와 함께 소파에서 낮잠을 자다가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 현장에는 범죄의 흔적도 약물도 없었고 그저 고양이가 남자의 얼굴 위에 올라가 있었을 뿐. 부검 결과 사인은 질식사. 고양이가 가슴 위에서 자다가 얼굴까지 올라와 호흡을 막았을 가능성이 제기됐죠. 하지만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주변 씨씨티비에 따르면 고양이는 남자가 숨이 멎은 뒤에도 한참 동안 그의 얼굴 위를 내려오지 않았고 집 안에서는 마치 누군가가 다녀간 듯한 이상한 흔적들이 발견됐습니다. 더 기묘한 건 이 고양이는 이전 주인 역시 비슷한 방식으로 사망했다는 것. 지역 주민들은 그 고양이는 사람의 숨이 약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숨통을 끊는다 는 괴담을 믿기 시작했고 일부는 이 고양이를 자신의 대리자라 부르기 시작했어요. 정말 단순한 사고였을까? 아니면 고양이란 동물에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걸까? 기묘한이야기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해줘.